물론입니다. 아래는 유튜브 채널 Car MVP를 위한 이천이십육 쌍용 콜롬비아에 대한 육백 단어 분량의 상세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한국어로 되어 있으며 외관, 실내, 성능, 가격을 포함하고 있으며 요청하신 대로 문단 형식으로 되어 있고 제목 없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 엠브이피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콜롬비아입니다. 쌍용이 다시 한번 강력한 SUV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이번 콜롬비아는 기존 모델들과는 다른 독창적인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마감, 그리고 놀라운 성능으로 무장해 등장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콜롬비아는 단단한 근육질의 실루엣과 현대적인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크롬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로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범퍼 하단에 위치한 에어 인테이크는 성능 SUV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은 강한 캐릭터 라인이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역동적인 느낌을 더해주고 이십 인치 알로이 휠과 flared 휀더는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을 동시에 겨냥한 디자인으로 눈에 띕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와 대형 리어 스포일러로 마무리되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모두 담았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쌍용이 얼마나 세심하게 고급감을 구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넓고 수평적으로 펼쳐져 있으며 고급 나파 가죽과 스웨이드 트림이 고루 사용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감성을 전달합니다. 중앙에는 십오 점 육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통풍 및 열선 시트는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자랑하며 전동 reclining 기능도 제공되어 패밀리카로서의 매력도 충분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콜롬비아는 기대 이상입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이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으며 전기 모터와 결합 시 합산 출력은 무려 삼백사십 마력에 달해 고속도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조절식으로 노면에 따라 부드럽게 반응하며 핸들링도 정교하여 운전의 즐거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삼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트림은 약 오천이백만 원 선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경쟁 모델인 현대 산타페나 기아 소렌토와 비교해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며 특히 콜롬비아만의 디자인과 고급감, 그리고 성능을 고려하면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쌍용 콜롬비아는 디자인, 성능, 실내 품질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뛰어난 에스유브이입니다. 쌍용이 오랜만에 시장에 선보인 야심작인 만큼 기대 이상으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여러분이 가족과 함께 탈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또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즐기고 싶은 분이라면 콜롬비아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입니다. 오늘도 카 엠브이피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